조이올래 티비입니다. 갑자기 은행권의 대출이 강화된 시기입니다. 현금으로 월세 전환 가능한 안전한 수익형 건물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부 불법이 없는 건물, 그리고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된 건물을 더욱더 선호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소개해드릴 수익형 건물은 이 호선 신림역 오 번 출구 도보 팔 분, 경전철 당곡사거리역 칠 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경전철의 효과는 일 호선, 칠 호선, 여의도선을 다양하게 이어주고 있습니다. 신림역 오 번 출구에서 가까운 수익형 건물은 보시다시피 번화가입니다. 그리고 꽤 유명한 맛집들의 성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만큼 살기 편안함을 추구하는 임차인들이 많기에 항상 임대 걱정은 없습니다. 수익형 건물은 늦은 귀갓길도 걱정이 없을만 하지 않을까요? 이 층, 삼 층, 사 층, 팔 층은 오피스텔로 허가났으며 오, 육, 칠 층은 다중주택으로 허가났습니다. 외부적으로 보이는 불법은 없고요. 복개천 운동시설이 가까워서 마주 보이는 쪽이 빨간 단풍나무 아래 위치하여 운동을 좋아하는 임차인들이 선호합니다. 수익형 건물이 나왔습니다. 수익형 건물의 대지는 사십이 평, 건물 연면적 백사 점 구삼 평, 업무시설 외 하나로 허가났으며 지상 일 층, 지상 팔 층으로 원룸 스물여섯 개 구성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삼 일입니다. 대지 크기에 비례 수익률이 뛰어난 건물로 수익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은 초급매가 이십팔억 오천만 원, 융자 구억 이천만 원, 개인의 신용에 따라 승계 가능합니다. 현재의 보증금은 십칠억 칠천만 원, 유동성은 있으며 월세 이백이십오만 원, 관리비 이백삼십만 원, 도합 사백오십오만 원이며 미입주 시 실투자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현관을 여니 보안시설이 잘 되어 있고 가벽이 아주 우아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주차는 네 대가 가능하며 앞쪽에도 주차 한 대 가능합니다. 분리수거함이 깔끔하니 정리정돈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오피스텔로 허가났으며 룸이 네 개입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 역시 룸이 네 개이고요. 계단 바로 옆입니다. 사 층 역시 룸이 네 개이고요. 이 층, 삼 층, 사 층은 오피스텔입니다. 오 층은 다중주택으로 허가났으며 원룸 네 개 구성입니다. 육 층 역시 원룸 네 개입니다. 칠 층은 원룸 네 개입니다. 오 층, 육 층, 칠 층은 다중주택입니다. 팔 층은 오피스텔로 허가났으며 룸이 두 개입니다. 준주거가 일반적으로 토지대가 높은 이유는 용적률 때문입니다. 용적률은 그 땅에 지을 수 있는, 쉽게 말해서 연면적이 많다, 높은 층이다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용적률 높은 준주거의 건물을 지을 때 팔 층가량 건축 승인이 나오는 것입니다. 용적률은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신림동은 삼백에서 삼백삼십 퍼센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조권 영향이 없어 일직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축 허가 가능합니다. 수익형 건물은 매도인이 매수시보다 대략 육억대 이상 급급매로 매매 진행 중입니다. 오피스텔이 포함되어 있어서 신용의 하자가 없으면 안정적인 대출 승계 가능합니다. 준주거 육 미터 도로 좋은 곳은 평당 오천만 원대 이상을 무조건 나옵니다. 최소한으로 사천만 원대로 하여도 토지대가 거의 십칠억대, 세금 포함이면 십팔억대입니다. 지상 팔 층에 남은 십억대로 건축을 한다? 그건 완전 완전 불가능입니다. 매수하시는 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서 급급매 급급매 하는 겁니다. 이왕이면 대출 승계 가능한 물건으로 찾으십니다. 실투자 작다고 네가 해? 아, 하지 마세요. 촌스럽습니다. 현금 십억 정도로 전세를 월세로 전환 시 아주 보수적으로 월세가 거의 천백만 원대, 당년 스물여섯 개 중 스무 개만 관리비 계산해도 별도로 이백만 원대 수입이 들어옵니다. 이자 빼고도 일 년에 팔천만 원대이고요. 관리비 별도이며 보수적 계산입니다. 십억대를 투자하시면 최소 팔 점 오 퍼센트대, 관리비 포함하면 구 점 칠 퍼센트대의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어떤 사업을 해서 이런 수익률이 발생할까요? 전혀 없습니다. 운 좋아서 주식이나 코인이 아니면 말이죠. 조이올래에서 보는 관점 중의 하나는 수입은 줄어들고 생활비 필요하신 분들에게 권할 만한 추천 물건 중의 하나이면서 불법을 좋아하지 않는 분, 그리고 역세권의 안정적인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현금은 당연히 필수죠. 역세권의 생활의 기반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마주 보이는 곳이 롯데백화점, 그리고 보라매 병원, 보라매 공원이 인접해 있고 더블 역세권입니다. 감사합니다.